안녕하세요, 밀덕튜브입니다. 형제의 나라 터키. 2002 월드컵 당시 3, 4위전에서 한국 응원단은 한국 국기보다 큰 터키 국기를 내걸며 양팀을 응원하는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졌는데요. 터키는 중동 최강을 두고 이스라엘과 경쟁할 정도로 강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과 터키의 군사력을 비교하겠습니다. 먼저 인구인데요. 한국은 5,178만 명, 터키는 8,433만 명입니다. 다음은 GDP인데요. 한국은 1조 6,295억 달러, 터키는 7,660억 달러입니다. 인구는 터키가 3천만 명이나 많지만 GDP는 절반 수준인데요. 참고로 두 국가는 한국, 호주, 인도네시아, 멕시코, 터키 등 최상위 지역 강국 5국가의 모임 믹타의 회원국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믹타에서도 가장 높은 경제력을 보유한 반면 터키는 믹타 국가 중 최하위권의 경제력을 보유했는데요. 다음은 국방비입니다. 한국은 50조 1,500억, 터키는 23조 100억인데요. 참고로 에르도안 대통령은 알타이 전차 1000대 도입, 스텔스 전투기 TFX 사업, 자국산 항공모함 건조 등 터무니없는 군비 증강 계획을 밝혔는데요. 하지만 터키의 빈약한 국방비와 열악한 기술을 보면 그저 허세로만 보입니다. 이제 병력을 비교할 텐데요. 상비군은 한국 58만 명, 터키는 64만 명입니다. 예비군은 한국 270만 명, 터키는 30만 명인데요. 다음은 육군입니다. 먼저 기갑전력을 비교할 텐데요. 한국은 2400대의 전차와 3270대의 장갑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터키는 3130대의 전차와 5782대의 장갑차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다음은 포병 전력입니다. 한국은 3500문의 견인포와 3150문의 자주포, 420문의 다연장 로켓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터키는 1840문의 견인포와 1073문의 자주포, 12문의 다연장 로켓을 보유했습니다. 육군은 한국의 압승인데요. 기갑 전력에서 3.5세대 전차를 1500대 이상 보유한 한국에 비해 터키는 3세대 전차만 968대를 보유했을 뿐 나머지는 2세대 이하 전차들 뿐이라 크게 열세입니다. 포병 전력 또한 세계 2위의 전력을 보유한 한국에게 수적으로도 크게 밀릴 뿐더러 질적으로는 비교가 불가능한데요. 참고로 터키가 자국 기술로 개발했다고 선전하는 알타이 전차와 푸르트나 자주포는 한국의 K2 전차와 K9 자주포의 기술을 이전받아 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터키의 재정 때문에 최대한 저렴하게 만들어야 해서 핵심 기술들을 제외했기에 해외 전문가들도 냉정하게 원본의 열화판 혹은 그 이하라고 평가받는데요. 그래도 방심은 금물인 게 어쨌든 터키는 서아시아에서 가장 강한 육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군인데요. 먼저 전술기입니다. 한국은 362대, 터키는 300대인데요. 다음은 공격기입니다. 한국은 60대, 터키는 없는데요. 이제 조기경보기와 공중급유기입니다. 한국은 각각 4대, 터키는 각각 7대와 4대를 보유했는데요. 공군 또한 한국의 우위이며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가 벌어질 것입니다. 전술기에서 한국은 4.5세대 KF-16과 F-15K 226대와 5세대 F-35를 16대 보유 중인데요. 반면 터키는 4세대 F-16 245대가 전부인데 현재 한국의 KF-16보다 구형일 뿐만 아니라 곧 최신형 F-16V 사양으로 개량될 예정이라 질적 차이가 더 벌어질 것입니다. 참고로 터키 공군은 자국산 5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 TFX로 F-16을 대체할 예정인데요. 하지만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지 설명드리면 한국의 KFX 사업은 블록 1, 2, 3로 나눠 2026년까지 4.5세대로 개발 및 개량이 예정되어 있으며 3는 스텔스기로 추정되지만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 하물며 3년 적은 개발 기간에 기술력으로 최소 10년 이상 뒤처지며 예산도 절반 이하인 터키에게 TFX 사업은 좀 과격한 표현으로 자살 행위에 가까운데요. 마지막은 해군입니다. 먼저 3000톤급 이상 수상함인데요. 한국은 21척, 터키는 16척입니다. 다음은 잠수함인데요. 한국은 18척, 터키는 14척입니다. 마지막은 상륙함인데요. 한국은 10척, 터키는 5척입니다. 해군도 한국의 압승이며 육군만큼 격차가 큰데요. 한국은 함대 방공이 가능한 1만 톤의 이지스함 3척을 포함해 대부분 함정들이 개함 방공이 가능합니다. 반면 터키는 60년대에 건조한 올리버 해저드 페리급 8척이 주력인데요. 그래도 잠수함 전력은 나름 강한 게 한국도 운영 중인 독일의 209급 잠수함 14척을 보유 중입니다. 참고로 터키는 27,000톤급의 자국산 항모를 건조하는 중인데요. 처음엔 무모하다고 생각했는데 중동은 대부분 내륙지대라 해군이 없는 국가도 많아 저 전력으로 터키가 서아시아 최강의 해군이며 특히 잠수함 전력은 나름 막강합니다. 하지만 작년 5월 1일에도 건조 중 큰 화재가 발생하는 등 순탄치는 않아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군사력은 한국의 큰 우위입니다. 특히 에르도안의 독재 정치와 반미 노선 때문에 F-35 공동개발국 퇴출과 100대 도입도 취소됐기에 격차가 적었던 공군은 시간이 지날수록 전력 차이가 크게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